안녕하세요, 엄뽀르입니다. 제가 최근에 드론칩 영상 올렸는데 얼마 안 있다가 패치가 돼버렸습니다. 어허허허. 그래서 패치가 된 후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칩 승급 따로, 그리고 칩 레벨업 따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레벨업, 칩에 있던 레벨업을 따로 레벨업 기능으로 강화 시스템으로 이렇게 변경시킨 겁니다. 칩은 승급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경험치는 보라색 칩까지 경험치를 갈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 칩 승급 순서는 저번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가운데, 그리고 왼쪽 하단, 그리고 상단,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 이렇게 순서이고요. 보라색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론칩 연구소가 생겼어요. 자, 연구소를 건설한 다음에 보시면은 이십 레벨 달성하면은 이제 끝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노란색이 없는 부위에는 보라색을 장착하고, 보라색을 이제 승급시켜서 장착하다가 노란색을 얻고 난 후에 이 보라색을 그냥 해제 후 레벨업 시키면 됩니다. 자, 이거 빼고 이렇게 뺀 다음에 강화 시스템 가가지고 플러스 눌러가지고 딱 클릭하면은 경험치가 다 적용됩니다. 여기 들어갔던 재료가 다 경험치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 승급한 재료가 안 들어갔는데 이제는 그냥 들어가게 해준 것 같아요. 그냥 레벨업 부분만 따로 뺀 거라서. 아, 그리고 지-, 이거 제작할 때 만약에 경험치를 올리고 싶어서 제작할 때 뭐 팔백짜리를 제작하셔도 되고 사백짜리 들어가는 거를 제작해도 됩니다. 팔백짜리 제작하면은 이거 두 개 들어간 경험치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노란 제한은, 이 노란색 제작할 때 제한은 연맹 그 대결에서 상자에서도 주거든요. 세 번째 상자에서 주나? 어. 세 번째 상자에서도 줍니다. 조금씩. 여기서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드론칩 뽑기 할 때마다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제, 제한은. 다음에는 시즌 영, 그리고 시즌 일. 시즌 일은 삼 주차밖에 안 됐지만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어, 여러 가지 공통점으로 예, 사람들이 쓴 내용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